놓기에는 벌써 상대가 다 준비되어 있고, 또 올리자니 좀 타이밍이 좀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공을 올렸는데 막 급한 거야. 그래서 나오다가 이제 두들겨 맞는 경우도 생기고, 내 타이밍을 갖지 않고 언더를 하는 경우예요. 내 타이밍을 갖지 않고.
마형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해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뭘 준비했죠?
어, 오늘은 언더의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 언더의 타이밍. 아, 이번 시간에는 언더 뭐 공을 치는 그런 동작보다도 언더의 타이밍이죠, 타이밍.
네, 타이밍. 네.
그러니까 이제 언더를 어느 타이밍에 쳐야지 좀 좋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요.
타이밍. 음, 언더 타이밍. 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자, 한번 가 보시죠.
보시죠.
마형TV.
자, 이번 시간에는 언더의 타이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언더의 타이밍. 그러니까 언더가 다 똑같이 그냥 올리면 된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언더의 타이밍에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위에서 치는 언더, 그리고 맨 밑에서 치는 언더, 그리고 하나는 어정쩡하게 중간에 오는 그런 언더인데, 아, 그러면 언더를 어떻게 치는 것이 효과적일까? 이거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건데요. 일단 언더가 세 가지라 그랬죠. 위에서 잡았을 때, 일단 위에서 잡았을 때를 보면, 이 위에서 잡았을 때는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빠르게 칠 수도 있고 천천히 칠 수도 있고. 근데 보통은 이제 위에서 잡았을 때는 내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드라이브성으로 빠르게 쳐서 공격권을 좀 우리 팀으로 가져오게끔 만드는 언더가 조금 효과적일 수 있겠죠. 그런 빠르게 치는 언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밑에서 치는 언더. 밑에서 치는 거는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공이 바닥에 떨어지는 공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언더를 올려줘야 되는 공이죠. 요거는 이제 발과 동시에 바로 쳐줘야 되는 언더거든요. 예. 그래서 밑으로 떨어지는 언더. 그리고 이제 우리 게임 뜰 때 보면은 항상 애매한 게 있어요. 그냥 이 어정쩡하게 오는 공들 있죠. 그래서 이제 위에서 치는 것도 아니고 바로 떨어지는 공도 아니고 애매하게 와서 이게 놓기에는 벌써 상대가 다 준비되어 있고, 또 올리자니 좀 타이밍이 좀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이 언더 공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 아, 이거를 이번 시간에 좀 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위에서 치는 공은 뭐 위에서 빠르게 치면 되겠죠. 밑에서 치는 공도 그냥 바로 쳐 올려야 되겠죠. 이런 거는 늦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 뭐 내가 여기 밑에서 뭐 모션을 쓸 것도 아니고, 밑에 있는 공은 대부분 그냥 빠르게 올려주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되지만, 이 어정쩡한 게 오는 공은 어떻게 쳐야 될지를 잘 모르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부분을 할 건데, 어, 많은 동호인분들이 이 어정쩡한 언더에 대해서 그냥 무분별하게 그냥 막 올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이제 언더를 올렸는데 내가 급해져요.
내가 마음이 급해진다 이거죠. 그냥 공을 올렸는데 막 급한 거야. 예. 그래서 나오다가 이제 두들겨 맞는 경우도 생기고, 그리고 또 이제 그냥 언더를 올렸는데 내 파트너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두들겨 맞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이런 어정쩡한 공에 대해서 언더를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효과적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네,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마형TV.
자, 일단 언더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위에서 잡는 언더, 위에서 잡는 언더 같은 경우에는 어, 공이 왔을 때 바로 이렇게 드라이브성으로 빠르게 처리해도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상대의 빈 공간으로 이렇게 드라이브성으로 빠르게 공 처리를 해서 우리가 공격적으로 이제 공격권을 뺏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이런, 이런 언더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위에서 잡았을 때는 뭐 내가 여유, 여유 있게 뭐 이렇게 올려도 되고, 여유 있게. 그죠? 이렇게 올려도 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밑으로 늦었을 때, 늦었을 때 언더. 늦었을 때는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그냥 발 떨어지자마자 바로 쳐줘야 되거든요. 어렸, 늦었을 때는. 그죠? 이게 늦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쳐버렸네, 바로. 늦었을 때는 이렇게 바로 쳐 올려야 되겠죠, 늦었을 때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애매한 공이에요. 이게 빠르게 잡은 것도 아니고 밑에서 잡은 것도 아니고 그냥 애매한 경우. 이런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를 하는 게 내 타이밍을 갖지 않고 언더를 하는 경우예요. 내 타이밍을 갖지 않고. 그게 뭔 말이냐면은, 저 보세요. 그냥 치는 거예요. 그냥. 자, 그냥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면 내가 언더를 올리면서도 내가 급해지고 또 파트너가 급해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잘 보세요. 그냥 언더가 이렇게 왔는데, 자, 그냥 물론 이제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이렇게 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은 언더를 그냥 치는 것보단 내 타이밍을 좀 잡아서 쳐주는 언더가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게임상에 이렇게 애매한 공이 왔을 때는 내가 한번 박자를 잡고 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은 조금 내가 수비를 할 때 여유가 많이 생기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자, 자, 지금 보셨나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이랑 이제 다른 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언더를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바로 치면서 이제 내가 준비를 한단 말이죠. 바로 치면서 이런 식으로. 예.
자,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치는 언더가 있지만 이런 언더 같은 경우에는 잘못 치면은 내가 조금 급해지게 되고 언더를 치면서 이제 좀 마음이 급해지고 파트너도 급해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특히 상대가 이제 헤어핀을 잘 놨거나 이랬을 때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네트 앞에 공이 바짝 이렇게 헤어핀으로 한번 넘겨주세요. 그냥 이렇게 쳐버리니까 그냥 내 몸이 이제 깊게 들어왔는데 조금 그냥 쳐버리니까 나는 그만큼 타이밍을 못 잡고 빨리 나와야 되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다시 나와줘 보세요. 한번 잡, 잡고 치는 거야, 이렇게. 다시 잡고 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자, 이게 발을 한번 찍어 놓고 타이밍을 잡고 치게 되면 조금 여유가 생겨요, 나올 때. 왜냐면 나는 벌써 언더를 올리면서 나올 생각까지 하면서 공을 치게 되거든요. 요게 이제 타이밍을 잡고 언더를 친다고요, 타이밍을 잡고. 근데 이 언더가 왜 중요하냐면 내 파트너도 여유 있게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 그래서 약간 애매한 공이 애매할 때는 내가 어차피 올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상대가 앞에 이제 바짝 붙어 있어요. 이 상황에서 내가 뭐 헤어핀을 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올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줘야 된다면 나는 내 타이밍을 갖고 언더를 해야 된다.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상대가 헤어핀을 놓고 앞에 바짝 붙어 있어요. 예, 상대 여기 붙어 있단 말이에요. 상대가 붙어 있는데 내가 놓을 수도 없어. 놓으려니까 이제 상대가 벌써 이제 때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근데 거기다 대고서 나는 어차피 올릴 건데 급하게 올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어차피 올려줄 거면 이렇게 올려줄 거면 이 급하게 쳐놓고 내가 막 다다다닥 뛰어가는 게 아니고 조금 여유 있게 박자를 한번 잡아놓고 쳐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잡고 그 다음 쳐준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이렇게 언더를 한다고 하면 내 파트너도 어, 좀 여유 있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 오늘은 조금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애매했을 때는, 애매했을 때는 그냥 바로 그냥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 타이밍을 잡고 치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다. 근데 이렇게 치려면은 이제 방법이 뭐냐면 일단 공이 좀 애매하잖아요. 내가 몸이 먼저 들어왔지만 공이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발을 먼저 딛고 타이밍을 잡고 좀 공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언더를 그냥 위에 있는 상태 한번 줘보세요. 그냥 위에서 발이랑 같이 바로 치는 게 아니고요. 이걸 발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공을 쳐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아싸리 그냥 아싸리래. 아예 그냥 공을 위로 쳐 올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어때요?
기다렸다가 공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나도 수비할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파트너도 시간적으로 이제 수비할 여유가 생긴다. 그래서 이제 게임을 뛰시면서 약간 내가 언더를 올렸는데 막 급해요. 급하신 분들 있어요. 그죠? 예.
많죠. 네.
이게 언더를 올리고 막 급해가지고 다다다닥 뛰어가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너무 성급하게 공을 쳐버리는 거예요. 예. 성급하게 공을 치는 게 아니고 한 타임을 잡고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여유가 생긴다. 그래서 언더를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어차피 올려줄 거면 내가 올리고서 수비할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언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제 파트너랑 같이 게임을 하는 거죠. 내가 이제 언더 올려놓고 나는 준비됐다고 생각하지만 파트너가 준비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파트너한테도 시간적 여유를 주고 나도 좀 안정적인 수비를 하기 위해선 공을 한번 잡아서 치는 언더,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이 왔을 때 그냥 발하고 같이 그냥 쳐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늦었을 때는 어쩔 수 없어. 그죠? 이 바닥에 떨어지는 공 같은 경우에는 바로 쳐 올려야 되지만 조금 어정쩡하게 애매한 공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번 타이밍을 잡아놓고 치고 수비를 해주는 연습. 다시. 자, 한번 잡아놓고 쳐주는 연습. 예. 지금은 이게 제가 이 상황을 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이제 둘이서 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이게 보통 헤어핀, 상대가 이제 헤어핀을 나, 나서 앞을 전위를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긴 해요. 내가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상대가 헤어핀을 놨어. 상대가 이제 헤어핀을 놓은 거죠. 사, 놓고 내가 들어왔는데 상대가 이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앞에서 준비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어때요? 상대가 이제 앞에 준비하고 있으니까 헤어핀을 못 놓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올려줘야 되는데 이걸 너무 급하게 올리고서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급하게 올리고 나가다 보니까 그냥 나는 올리고 급하게 나가자마자 이제 두들겨 맞는 현상, 또 내 파트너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두들겨 맞는 현상이 일어나는 게, 내가 언더 타이밍을 좀 잡아놓고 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안 되면 좀 급하죠. 급해지죠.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마형TV.
자, 그러면 이제 종합해보면 위에서 잡는 언더 같은 경우에는 어, 드라이브성으로 빠르게 칠 수도 있고, 또 혹은 내가 좀 기다렸다가 언더를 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공을 대응할 수 있죠. 어, 대응할 수 있겠고, 바닥에서 잡는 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올려줘야죠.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서 헤어핀 놓는 것도 굉장히, 왜냐면 이제 밑에서 잡았을 때는 상대가 이미 전위를 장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laughs> 여기서 막 밑에서 잡았는데 헤어핀 놓으시는 분들 있어. 막 크로스 놓는다든지. 근데 그거는 굉장히 이제 위험한 플레이고, 밑에서 잡았을 때는 내가 최대한 언더를 바로 올려서 시간적 여유를 좀 버시는 게 좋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 시간에 핵심적으로 얘기했던 부분은 이제 애매한 공, 애매한 공이었는데, 애매한 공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올릴 때 물론 이제 바로 쳐서 내가 준비를 해도 좋겠지만, 어, 언더를 하실 때 약간 내 파트너의 준비와 내가 수비를 좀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선 조금 잡아서 치는 언더, 그 부분을 조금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게 오늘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뛰실 때 언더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한번 템포를 한번 잡아서 한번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급하게 치고 내가 막 나가다 뚫게 맞는 게 아니고 한번 타이밍을 잡아놓고 그 다음 언더를 한다. 요런 게 이제 보통은 이제 상대가 헤어핀 놓고 전위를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런 때 이제 요런 그 언더를 좀 기다려서 잡아치는 언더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쳐줘야지 조금 이 파트너라든지 나에게 여유가 생기니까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